여러분, 지난 시간 일본의 침략과 왜구 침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외부 세력이 일본 열도를 침략한 사례는 얼마나 될까요? 섬나라 일본은 외부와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 내부에서 전국시대를 겪으면서 엄청난 내전을 치렀지만 외부 침략은 손에 꼽을 정도죠. 그 중에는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쳐들어간 사례로 1274년 여몽연합군 제1차 일본 정벌과 1282년 제2차 일본정벌, 이어 고려 창왕시기인 1389년 박위장군의 대마도 정벌과 조선 세종 1년인 1419년 이종무 장군의 대마도 정벌 정도로, 이 내용은 우리나라 초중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수록하고 있죠. 그 외의 사례는 2차 세계대전 말기 미군의 일본 진주가 유일합니다. 그럼 한반도에서 4회, 미군의 진주까지 5회인 셈인데 그 외의 사례는 없을까요? 물론 1800년대 개항 과정에서 영국, 미국 등 서양 세력과 사스마, 조슈 등의 국지전이 있었지만은 역사적으로는 한반도로부터 훨씬 많은 횟수의 침공 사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례에는 구체적인 언급이 없지만 일본 측 자료에 의하면 왜구와 유사한 신라구, 즉 신라인 또는 고려인 해적단이 일본 열도를 수시로 침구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일본에서는 신라구 또는 고려의 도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왜구라고 부르는 일본인 도적대와 같은 의미로 신라인 또는 고려인 도적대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일본이 주장하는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쳐들어간 사례 중에서 앞서 말씀드린 여몽연합군과 함께 고려와 조선의 대마도 정벌 사례를 제외하고 일본인들이 신라와 고려인 해적단이라고 주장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분야도 국방부 자료, 왜구토벌사와 함께 이영, 김창겸, 홍순창 교수 등 이 분야를 전문으로 하시는 학자들의 연구를 이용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측 자료는 한반도 해적단이 활동했던 시기를 대부분 신라 말기인 811년부터 고려 건국 초기인 900년 중반까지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특히 신라 말기 후삼국 시대에 집중 발생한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본 학자들은 일본기략, 일본후기 등을 근거로 최초 사례를 신라 헌도왕 3년 811년으로 보고 있는데, 신라인 약 110명이 5척의 배로 고지카시마에 침공해와 현지 주민과 전투를 벌였으며, 이때의 전투에서 침공해온 신라인 9명을 죽이고 100명을 사로잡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라인이 침입했다고 하는 고지카시마는 대마도, 즉 쓰시마를 말하는데, 그들이 기록한 내용상으로 볼 때 신라인 표류민인지 또는 이주민인지 그들의 주장대로 해적선인지 구분이 모호합니다.
유사한 내용은 계속됩니다. 일본 3대 실록에는 869년부터 878년까지 하카다, 즉 큐슈 후쿠오카에 침입한 신라 해적과 그 대책에 대한 논의를 수록하고 있습니다. 신라 해적선 두 척이 큐슈 하카다에 침입해 견면을 훔친 후 도망쳐 그들과 공모한 신라인을 추방 또는 이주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일본 3대 실록에는 신라가 대마도 정벌을 준비했다는 내용과 다이자후 관리가 신라와 내통한 사실도 수록하고 있습니다. 신라 경문왕 시기인 870년 대마도 어부가 신라 해안에 가마우지를 잡으러 갔다가 붙잡혀 감옥에 갇혔는데, 그가 살펴보니 그때 신라는 큰 배를 만들면서 군사를 훈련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신라인에게 물어보니 대마도를 정벌하기 위해 준비하는 것이라고 답변했다는 것입니다. 탈옥에 복귀한 어부 보고로 일본 조정이 신라의 침공에 대비했으며 신라의 비밀 자료를 입수해 다이자후 내통자를 처벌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들의 기록에 의하면 신라의 대마도 정벌은 실행되지 않았지만 그 진위 또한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시 신라와 외의 적대적인 관계로 볼 때 가능성은 있다고 보며 신라가 실제로 대마도를 정벌했다는 내용의 연구도 있습니다. 893년 5월에는 신라 해적이 아키타, 즉 시모노세키의 침입에 후쿠오카 남쪽 마스우라에서 도주했다는 기록과 894년 4월 헤이안쿄 조정이 신라 해적 100척 2,500명의 대마도 침입에 대해 논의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신라 진성여왕 시대에 해당하는 895년에는 대마도에서 신라 해적선 45척을 맞아 화살이 비오듯 쏟아지는 싸움에서 도망치는 도적들을 추격해 장수 3명과 부장 11명을 포함한 302명을 사살하고 막대한 양의 무기를 노역했다고 합니다. 이때 현춘이라는 일명의 신라인 포로가 있었는데, 현춘은 신라에 큰 흉년이 들어 창고는 텅 비고 백성은 굶주리고 있으며 왕성 또한 예외가 아니라 왕이 곡식과 견면을 가져오라며 배 100척과 2,500명의 군사를 각지로 파견했다고 증언했다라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고려가 건국된 후인 997년과 998년에도 고려의 해적, 즉 고려구가 규슈를 노략질해 정벌했다는 내용도 있는데, 일본이 주장하는 한반도 해적 대부분은 신라 말기 후삼국시대에 나옵니다. 지금까지 내용은 일본 측 기록과 일본 학자들의 주장을 발췌해 전해드린 것인데요. 우리 측 기록에는 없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배경으로 한반도 삼국시대 당시 백제나 고려에 비해 신라는 일본과 관계가 원만하지 못했고 서로의 실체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고 있었다는 사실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 홍순창 교수는 논문 통일신라의 대일본 관계 연구에서 삼국사기는 일본을 왜국시하고 무례한 야만국으로 보는 데 비해 일본서기를 비롯한 일본 서적, 특히 속일본기는 신라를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는 국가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으며, 이런 역사적으로 상반된 시각이 일제강점기 일본 학자들에게 식민사관을 심어줘 식민지배의 당위성으로 삼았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볼 때 일본에서 신라를 침략하는 왜구에 대한 기록이 삼국사기에 34회나 언급된 사실과 견주어 반대로 신라 해적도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고기잡이를 나갔던 신라 어민들의 표류를 신라인 해적으로 기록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라와 대마도, 일본 큐슈 지역은 인접해 있을 뿐만 아니라 바람과 해류 도움으로 쉽게 도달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무역, 표류, 이주 등 민간 차원의 교류가 많았으며 백제인뿐만 아니라 신라인이 큐슈 지역으로 이주한 사례도 많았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국적 개념이 현재와 달랐기 때문에 신라 말 정정의 혼란으로 살기 힘든 신라 주민이 일본으로 집단 망명 또는 이주를 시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일본 자료에서도 많은 신라인에게 이주를 허용한 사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의 결론으로 우리의 역사는 대마도를 비롯한 일본 열도에서 한반도를 침입한 일본의 침략과 왜구 침구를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고, 한반도에서 일본 열도를 공격한 사례는 여몽연합군의 두 차례 일본 정벌과 고려 및 조선의 대마도 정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역사에 기록하지 않은 해적 수준의 일본 열도 공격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일본의 한반도 침입 720여 회와 함께 한반도에서 일본을 공격한 해적의 활동을 모두 합한다면 대략 1,000여 회에 가까운 쌍방의 무력 행위가 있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나라의 이런 끈질긴 역사적 인연은 오늘날에도 미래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따라서 한일 관계는 역사적 교훈을 바탕으로 한 확고한 주체의식으로 대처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마도 정벌과 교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